판매자가 부동산 중개인에게 지불하는 막대한 수수료가 곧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의 법적 문제로 인해 부동산 수수료에 대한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며 이로 인한 영향과 가능성이 어떻게 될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전국 부동산 중개인협회 엔에이알와 주요 중개회사를 상대로 한 집단 소송의 의미를 알아보며 이는 잠재적으로 주택 판매자가 구매자 중개인의 수수료를 부담하는 전통적인 관행의 종식을 시사할 수 있는 영향을 살펴봅니다. 요약 일. 독점금지 소송 및 판결. 최근 미주리주에서 발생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집단소송 판결에서 엔에이알과 주요 중개회사가 독점금지법을 위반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미주리, 사우스캐롤라이나, 뉴욕, 일리노이, 텍사스에서도 유사한 소송이 제기되었으며 잠재적 피해액은 수십억 달러에 이릅니다. 이 소송들은 엔에이알의 규칙에 중점을 두어 판매자를 강제로 구매자 대리인에게 수수료를 지불하도록 한 것으로 주장합니다. 이. 수수료 구조에 미치는 영향. 이미 판매자와 에이전트 간의 계약에서 수수료 공유 매개 변수에 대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엔에이알은 참가 계약의 단어를 변경하여 의무적인 구매자 수수료를 영 달러로 감소시키며 잠재적인 단독점 문제에 대비했습니다. 삼. 산업 변화의 가능성. 뉴욕의 아이비엔와이와 캘리포니아 등 지역 부동산 협회는 보상 구조의 변경을 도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수료 협상 및 상장 계약에서의 투명성 증가를 예측합니다. 사. 커미션 공유 금지 가능성. 커미션 공유가 잠재적으로 금지되어 전통적인 커미션 기반 판매 모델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법적 절차 및 항소 결과에 따라 변경 일정이 결정됩니다. 오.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 수수료가 매물 가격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수료를 완전히 금지하거나 축소하면 이론적으로 주택 가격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공급이 부족한 주택시장은 수수료보다 수요에 의해 가격이 더 많이 좌우되는 등 전통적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육. 협상 전략 및 대안 모델. 고객은 돈을 절약하기 위해 부동산 중개인과의 협상 조건에서 더욱 공격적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당 수수료와 같은 대체 보상 모델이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칠. 파이낸싱 커미션 및 시장 영향. 주택 가격 상승과 법적 문제에 대응하여 대출 기관은 부동산 수수료에 대한 자금 조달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구매자의 초기 비용이 더 커져 잠재적으로 주택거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결론. 부동산 업계는 전통적인 커미션 구조에 대한 법적 문제로 인해 잠재적인 격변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계약의 변화와 수수료 금지 가능성이 다가오는 반면 부동산 거래의 미래를 결정하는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참고로 이에 대한 여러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 중개인 수수료는 부동산 업계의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협상이 가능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실제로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우리는 최근 판매한 주택 두 채에 대해 수수료를 이 퍼센트까지 낮추어 협상했고 중개업자는 이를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시장에서 다른 모든 것이 혼란에 빠지는 것처럼 이것도 이미 오래전부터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 댓글, 예 and 아니요. 네바다주 리노의 집을 사러 가다가 인터넷을 뒤져 다섯 채에 관심이 있는 집을 찾았습니다. 부동산업자에게 연락했더니 그중 세 개만 구할 수 있다고 해서 그 세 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가 다른 두 곳도 이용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지만 소유자는 더 낮은 수수료를 협상했습니다. 그러면 그가 나에게 더 높은 수수료를 주는 집을 보여줄 수 있는데 왜 더 낮은 수수료로 집을 팔아야 할까요? 나는 그것이 관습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가장 많은 수수료를 받는 항목을 먼저 표시하고 해당 항목이 표시된 후에야 더 적은 수수료를 가진 항목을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오픈 하우스와 같은 일은 커미션이 높은 하우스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예, 협상할 수는 있지만 표준 커미션을 지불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 불리하게 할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댓글, 잠재적으로 저에게 더 큰 커미션을 줄 수 있는 집을 먼저 보여드리는 것이 상식이며 역할이 바뀌면 귀하도 그럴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네 번째 댓글, 그것은 협상 가능했고 항상 그랬습니다. 우리 주의 판매자 대리인은 구매자 대리인에게 커미션 일부를 지불할 의무가 없지만 더 나은 판매 기회를 촉진하기 위해 그렇게 합니다. 그들은 판매자의 대리인이 계약서에 명시하고 판매자가 동의한 것과 동일한 수수료를 분할합니다. 그것은 항상 협상 가능했습니다. 다섯 번째 댓글, 부동산 중개인이 귀하의 주택 판매 가치의 일부 퍼센트를 가져가는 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은행이 대출 수수료를 처리한 것처럼 비용을 분리해야 합니다. 귀하는 엠엘에스에 주택을 등록하는 데 드는 비용, 광고, 중개 간접비, 주택당 게재 및 이익 등을 지불하게 됩니다. 구매자의 부동산 중개업자가 인터넷을 사용하여 집을 찾고 목록 중개인에게 연락하여 집을 확인하는 방법은 잊어버리세요. 다음에는 비용을 공개하지 않는 병원을 빼고 진료를 다른 곳에서 구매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독점권만 갖고 공익을 위한 비용을 관리하는 공공기관 노조도 면밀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이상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 주택 판매자가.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십이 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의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오육이 팔팔팔 영영 구구로 연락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부동산 브로커 주강올림.